지금 여러분들은 생동감 넘치는 지금 보일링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알방어입니다.
방어 사이즈가 너무 아쉬워요. 알방어 좀 큰 게 나오면 좋겠는데 너무 아쉽네요.
히트 알 방어.
형님 방 바로 앞에서 했어요. 바로 앞에서. 바로 앞에서 볼링했어. 바로.
지금 보일링, 보일링을 하고 있는 현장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대단하네요. 갈매기가 떼요, 떼. 갈매기 떼. 오, 사이즈.
어, 자, 자, 당겼습니다. 와, 진짜 대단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레드 홍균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어떤 사이에서 물었습니까?
아, 일단 풀캐스팅하고 릴링을 가볍게 해서 바로
네.
빠졌습니다.
물면서 빠졌습니다.
빠졌습니다.
형님 얼마나 정도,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돈다, 돈다, 돈다. 야, 쇼크 나왔다, 쇼크 나왔다.
조금 나왔다.
쇼크 나왔다.
오, 사이즈 좋다.
자, 요것 좀, 요것 좀. 와우. 야, 바로. 아, 어따, 어디, 한 대 벌린 거 아니죠? 아, 때.
아.
아, 잠깐, 잠깐. 야.
어, 한 번 했다, 한 번, 한 번. 에에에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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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가만히 있어, 안 돼.
가만히. 잡 찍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파핑!
아, 빨리.
힘을 엄청 쓰는데 사이즈가 안습입니다.
예, 아, 그래도,
자, 다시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아, 이제 빨리 일하십시오.
일할까요, 선장님?
에, 지금 또 갈매기들이 또 지금 난리 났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미안하디.
놔줘요. 잘 가. 아, 멈추니까, 멈추니까 바로 때렸어요. <gasps> 크다, 크다. 크다, 바로 찍어, 찍어버려. 우와, 띠. 잘 찍어야 돼. 줄자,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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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치지 말고요. 와, 좋습니다. 메다급, 메다급. 그냥 끼면 아무데나 찍어, 아무데나, 아무데나. 아무데나. 와, 이거는.
아,
자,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자. 아, 이거는 메다급 되겠죠?
아, 내가 된다.
아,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제, 제 고기가 아닙니다.
와,
자, 이거, 이거 한번 찍어주십시오. 아, 이거 찍고, 잠깐만, 그, 그걸 그대로 두고 계십시오.
너무 크다.
그거 어디 있어?
와, 이거. 아, 형님 그림 나온다.
아, 나온다. 요, 요대로 한번 들어보, 더 들어보세요.
텐션 두 번 주고, 한 번 주고, 세 번째.
예.
뻑!
봤습니다. 스테이 주는데 마지막에 때리는 거. 와, 진짜 멋있습니다.
와, 사이즈 좋다.
펜스를 삼켰습니다. 와, 형님. 가, 가지마, 가지마. 와, 상당히 크네.
펜스를 완전히 완전히 삼켜버렸어요.
와,
이렇게 먹성 좋은 놈 오늘 또 처음이네요.
최고입니다.
아, 대단합니다.